내가 예수님 믿고 나서부터는 빈 시간만 있으면 빈 교실 없나 하고 돌아다니다가 찾아 들어가서 한쪽 구석에 앉아가지고 성경책 꺼내서 공부를 했어요.
성경이 처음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읽기에 쉬운 책은 아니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꾸준히 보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읽으면서도 내가 이게 서울대학 학생인데 내가 읽기에도 무슨 소린지 잘 모르면 그만큼도 공부 못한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이해하겠나.
서울대 졸업을 하신 후에 신학대학원을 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요. 그렇게 권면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수학 공부한다는 게 나한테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아주 유명한 교수가 되거나 학자가 되길 기대하셨을 텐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이 예수님을 믿고 <laughs> 학교를 그만둔다고 그랬을 땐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요.
형들 둘은 강력하게 반대를 했죠. 서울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신학교 공부해도 늦지 않은데 왜 그걸 포기하려고 하느냐. 제 사촌 형님이 집사님 한 분을 모시고 와갖고 저를 좀 만나보라고. 그분이 저를 보더니 아, 무섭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왜요?
내가 너 같았으면은 당장에 때려치고 신학교 갔다.
네.
나는 신학교를 가고 싶은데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 말씀 듣고 제가 아주 결심을 굳혔습니다.